안녕하세요. 단밤이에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책은 라라라는 터키 작가님이 쓴 시집인데요. 나는 빛을 걷는다 라는 시집이고 도서출판 도훈에서 발간되었습니다. 이 라라라는 시인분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무언가 낯설지 않고 아무것도 무섭지 않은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교환학생으로 한국에 온 이후에 한국이 너무 좋아서 시집까지 내셨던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럼 오늘도 제 목소리 들으시면서 달달한 밤 보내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해주실 거죠? 기행. 나는 무궁화 열차가 좋다. 계절을 찬찬히 훑어보는 게, 추억을 천천히 음미하는 게, 느리게 흘러가는 게 참 좋다. 한 걸음 한 걸음, 아주 서서히, 아주 오래오래. 하늘 너머, 꿈 너머. 이 푸른 하늘 너머 또 다른 하늘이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걷다가 궁금해지기 시작했다. 우린 늘 파란색을 보다가 그것만 익숙해졌는데 꽃무늬 하늘도 예쁠 듯 했다. 꽃무늬 하늘에다가 솜사탕 친구들. 한번 올라가 보고 펼쳐볼까? 하늘 너머의 하늘, 꿈 너머의 꿈. 도망했어야 했다. 눈물 자국들로부터, 밤마다 악몽들로부터, 웃는 게 죄인 듯 울음으로 벌을 주는 괴물들로부터 멀찍이 도망했어야 했다.
우리는 선택의 대가를 치르고 있다. 온종일 가슴 아파하고 어이없는 희망을 주어보려고 한다. 참아야 하는 이유는? 견뎌야 하는 이유는? 이 답이 없는 질문들로부터 도망했어야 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싶지만 말도 안 되는 시선들을 두려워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이 여백이 채울 때까지 쓰련다. 이때껏 말이 되는 소리는 소용없었다. 너라는 존재감. 사는 것 같다. 그 온갖 괴로운 기억들에서 왜 떨어진 것 같다. 아무런 아픔도 없는 세계에 온 것 같다. 나를 바라보는 너를 볼 때면. 거리의 착각. 멀리서 볼 때면 가시가 없고 어떠한 방패 따위는 없다. 늘 웃고 있으며 눈물이란 암흑한 것도 보이지 않는다. 가까이 가면 가시밭으로 버려질까봐 이 자리를 오롯이 지키기로 했다. 날마다 하늘을 위해. 이 고상한 하늘을 위해 쓴 또 하늘을 위해 쓸 시들이 하늘같이 수 많다는 사실. 나는 날마다 하늘을 위해 쓰고 싶다. 눈을 마주칠 때마다 쓰고 싶어진다. 오늘도 하늘을 위하여. 표현해보지 못한 기분. 상금 표현해보지 못한 기분들이 있다. 예컨대 너를 만날 때 어떤 기분일까? 나를 안아주면 어떤 기분일까?
영영 모를 거야. 내가 왜 이리 서글프게 눈물을 흘리는지 알기나 해? 내가 왜 내리 웃고 있는지 알기나 해? 영영 모를 거야. 아마. 내 눈물이 나를 위로하는지도, 내 웃음이 내 슬픔을 깊숙이 가두려 하는지도. 가난한 마음의 위로. 지나가다 마주친 간판 위 문구 하나의 위로. 비 그친 후 흙냄새, 봄날의 맑은 하늘, 귓가에 들린 따스한 멜로디의 위로. 그저 가난한 마음의 위로. 토닥토닥 따뜻한 손짓의 언어. 괜찮아. 다 지나갈 거야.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너는 충분히 멋있어. 토닥토닥. 산. 커다란 산의 두 눈동자가 글썽거리고 있고 마치 좀 있으면 펑펑 울 것 같다. 그렇게 듬직하게 보이지만 많이 외로워하지 않았을까? 다시 봄이 되면 기슭에서 꽃밭들이 나타나 고운 산으로 변신한다. 그때는 환하게 미소를 짓는다. 계절마다 다채로운 옷을 갈아입고 표정을 입는다. 어떨 때는 찰랑찰랑한 치마를 입고, 어떨 때는 화려한 모자를 쓰고, 어떨 때는 웨딩 드레스처럼 흰색 원피스를 입는다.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예쁠 때도 있다.
어이없는 익숙함. 인간은 자기도 모르게 익숙할 줄 아는 존재이다. 누군가가 자신의 물건 자리를 바꾸는데도 시간이 지날수록 그 새로운 자리에 익숙해진다. 실패하고 또 실패하는 것에 절망이 오고 포기할 것이라고 확신하는데도 그 실패조차 적응하며 결국 다시 아무렇지 않게 일어선다. 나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잃게 되면 세상이 무너지는 느낌이 든다. 밥이 한 숟가락도 넘어가지 못하고 웃음까지 잃게 된다. 온 몸을 고독에 묻어버린다. 그 사람과 같이 죽은 것처럼 어느새 그 사람이 없는 자리에도 마땅히 익숙해진다. 끼니를 챙기고 친구를 만나고 여행을 다니며 어이없이 익숙해진다. 익숙함과 친하게 지내는 것이 그나마 다행이다. 그렇지 않으면 숨쉬는 죽은 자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행보. 내 발끝은 다양한 곳들에다 다양한 상황들을 피한다. 그 종을 누르고 문이 열렸을 때 나는 한 발자국 앞으로 가서 내 향수를 껴안을 수 있었다. 그 계단을 내리고 나서 발걸음을 머뭇거리지 않고 뒤로 서지 않았더라면 너를 볼 수 있었다. 나의 행보로 잘못된 선택을 하고 대가를 치른다. 그리고 나의 행보로 끝내기 아쉬운 한 모험에 빠지기도 한다.
소풍 가는 날. 겨울에 잠시 눈을 감은 저 가냘픈 꽃이 봄이 되면 다시금 제자리에서 눈을 뜬다. 겨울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듯이 잠시 쉬다 일어난다. 우리의 겨울이 길어지더라도 우리도 마음속에서 꽃이 피어날 그 소풍의 날이 어김없이 오게 될 것이다. 기나긴 겨울인데도 언젠가는 우리도 잠에서 깨어 눈을 뜰 것이다. 그날 겨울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우리의 봄을, 우리의 소풍을 마음껏 즐겨보자. 그녀는 소녀 같은 긴 머리의 흰색이 이제 점점 짙어진다. 부드러운 머리카락을 손에 든 채 나는 그녀의 머리를 빗질했다. 먼저 머리를 묶고 그 다음에 천천히 땋았다. 닦고 나서 보여주었더니 마음에 들어했다. 나도 뿌듯했다. 항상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 편이었다. 그동안 얼마나 불행했는지, 어떤 일들을 겪어보았는지 하나씩 빠지고 있는 이 머리카락들이 말을 하고 있었다. 나는 그녀를 볼 때마다 더 슬퍼 보이고 더 작아지고 더 사라지는 것 같았다. 그런데도 어쩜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웃을 수 있었을까? 그 웃음 속에서 그녀의 아파하는 눈빛을 볼 수 있었다. 나도 그녀를 따라 함께 웃어보았다. 나는 행복한 척하더라도 그녀는 늘 만족했다.
어느 날, 그날이 문을 두드릴 때면 아쉬움이 가슴 깊은 곳에 가라앉을 것이 틀림없었다. 하루. 똑같은 아침, 무거운 발걸음. 기대 안 해도 되는 하루. 문을 열자마자 나의 모든 장기를 흡수하는 술 냄새. 조잡한 짙은 파란색 분위기 색깔까지 지겹다. 나는 배경화면을 볼 때면 나의 위안을 되찾을 수 있다. 그리고 왠지 건너편 길거리에 있는 묘지는 말이다. 나의 쉼이다. 거기에 심어있는 기나긴 나무들이 하늘에 닿아 근사하다. 맛없는 커피를 마시면서 내 시선이 그 묘지를 향할 때마다 이 커피마저 맛이 살아난다. 그냥 전화기가 울리지 않았으면 한다. 그냥 그 아무도 대수롭지 않은 질문이더라도 물어보지 않았으면 한다. 기다리고 있는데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겠다. 아마도 한 번쯤은 기대해도 좋은 하루였으면 좋겠다. 침묵. 귀찮게 또다시 밥을 먹어야 한다. 귀찮게 또다시 나의 외로움과 슬픔을 앞에 두고 마주 앉아 밥을 먹어야 한다. 나의 전부를 가두어 버리는 침묵. 침대에 누워 다만 상상 속에서 느끼고 싶다. 나누지 못한다. 나눌 수가 없다. 서늘한 바람을 뚫고 다시 창문을 두드리는 침묵. 삼키기만 하면 된다. 듣지만 않으면 아무 문제가 없다. 오늘 이 묵직한 밤만 지나면 괜찮아진다.
나의 절망을 서성거리며 손을 내밀어주는 침묵. 가시투성인 말들에 아무 말도 입 밖으로 내지 못했다. 다만 더러운 이 옷을 던져버리고 싶었을 뿐. 어이없게 또 돌아온 침묵. 익숙해져 가는 이 고통. 거리두기. 북쪽과 남쪽 사이처럼, 작은 별과 큰 별 사이처럼, 눈과 마음 사이처럼 적당한 선을 유지하면서 지내는 것으로 이해하려고 애쓰지 않을 테고, 그러므로 불행할 일도 없고 걱정할 일도 없으며 실망할 일도 없을 것이다. 풍경. 바람에 흩날리며 푸른 나무에 우아하고 여린 나뭇잎들이 손을 흔들고 있었다. 품격 있는 나무의 잎들을 멀리에서 바라보며 쓰다듬어 주었다. 한편의 저 어딘가에서 새들의 조화로운 음악 소리가 오케스트라 같이 들렸다. 이 평화로운 풍경을 너와 나누고 싶었지만 도무지 마음이 나를 멈추었다. 오늘도 오로지 혼자 만끽하려고 했다. 파랑. 푸른 언덕 위에서 바라보는 새파란 바다. 바로 눈에 띄는 이 경치의 지도자인 빨간 등대. 활기 넘치게 노래하고 있는 거품들. 한없는 이 파랑. 나는 이 모든 풍경을 들이마신다. 아름다워서 참 슬프구나. 나는 이 모든 풍경을 손에 쥔다. 마음속 어딘가에 안착시킨다.